발빠르게 아이티 소식을 전하는 퀘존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. 반박씨, 네 말이 맞을까요? 네, 오늘의 헤드라인 몬스터헌터 와일즈 벤치마크 공개. 이월 이십팔일 몬스터헌터의 신작 와일즈가 출시됩니다. 이미 데모 버전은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. 하드웨어 업계에서도 이 게임의 인기를 어느 정도 증명하듯이 번들 프로그램 행사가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저희 퀘이사존은 뭐 늘 하던 대로 이번 대작 타이틀 CPU 이십칠 종과 그래픽카드 사십이 종을 투입해서 성능의 양상을 확인해봤습니다. 이번 뉴스는 그래픽카드 쪽만 해석을 해드릴 텐데 씨피유는 본문에 이 해당 벤치마크 링크 달아둘 테니까 직접 가셔서 확인하세요. 아 잠깐 스포일러 좀 해드리자면요. 여러분 어차피 지금 씨피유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짱이에요. 자, 일단 에프에이치디입니다. 보고 계신 건 네이티브고요. 알티라든가 뭐 upscaling 기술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일단 최상위권 그룹 역시 오공구공이 리드합니다. 흥미로운 건 라데온인데 이 칠천구백 엑스티엑스가 지금 사공구공의 뚝배기를 깼어요. 물론 일 퍼센트 로우는 사공구공이 이기긴 했는데 평균 프레임에서 근소하게 앞서면서 라데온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오공팔공, 사공구공이랑 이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지금 에프에이치디에서 일 퍼센트 로우만 봤을 때는요, 이 세 자릿수 확인되는 글카가 오공팔공부터예요. 그 아래로 뭐 칠천구백 엑스티, 사공팔공 슈퍼, 사공팔공 순인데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고만고만합니다. 그럼 에프에이치디에서 네이티브 육십 프레임 컷으로 보면 어느 글카부터냐? 네, 일 퍼센트 로우로 보면 알엑스 육천팔백부터 시작합니다. 삼공구공이 지금 알엑스 육천팔백이랑 같이 놀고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. 여러분 라데온이요, 몬헌 와일즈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만큼은 진짜 대단한 위력을 발휘합니다. 다음 큐에이치디입니다. 여기서는 라데온의 순위가 뒤바뀝니다. 사공구공이 이 칠천구백 XTX 위로 올라오고요. 오공팔공이 비슷한 성능 양상을 보입니다. 그 뒤로 사공팔공 슈퍼와 사공팔공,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 순서로 순위가 이어지는데 놀랍게도 이 최상위 그룹에 사공칠공 Ti 슈퍼가 일 퍼센트로 육십 프레임 방어 마지노선이에요. 즉 사공칠공 Ti SUPER 아래로는요, 이 큐에이치디로만 올라와도 육십 프레임 아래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사실 몬헌이 이렇게까지 고사양이었나 싶으실 텐데 전작도요, 이천십팔 년 출시 당시에는 큐에이치디에 육십 프레임 방어되는 글카 딱 세 개밖에 없던 게임입니다. 고사양 게임이 맞아요. 마지막 포케이입니다. RTX 오공구공과 사공구공 이 두 개의 글카만이 육십 프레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라데온 칠천구백 XTX 오공팔공한테도 졌어요. 아, 이거 고해상도로 갈수록 이 라데온의 상품성이 약해집니다. 물론 지금 실제 구매가로 보죠. 만약 여러분이 이 컴퓨터로 몬헌 와일즈만 할 거라면 지금 순위는 사 위까지 밀렸어도요, 칠천구백 XTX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오공팔공이 엔간한 비래퍼 기준으로 한 이백, 어? 그냥 뚫고 나가거든요. 근데 칠천구백 XTX 쪽은 최저가가 백삼십팔만 원이에요. 더군다나 물량도 많습니다. 어쩌면 라데온의 재평가 이거 다시, 어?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어, 그리고 네이티브 포케이는 솔직히 너무 빡세니까 현실적인 옵션으로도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 보시는 건요, 퀘이사존 추천 옵션에 upscaling을 걸었을 때인데, 아, 여기서도 사양이 확 낮아지진 않았습니다. 일 퍼센트로 육십 프레임 방어만 집중해서 본다면요, 사공팔공이 마지노선이에요. 뭐 물론 사공칠공 Ti 슈퍼나 이 칠천구백 엑스티도 나쁘진 않습니다. 충분히 플레이는 가능한 수준이에요. 다만 여러분들이 좀 여유롭게 게임하고 싶다, 어? 이 포케이 육십 프레임 아래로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, 이런 경우라면 글카에 예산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입니다. 아, 요새 글카 시장 정말 불편하고 불쾌합니다. 선진공정도 아니고 사 나노 신제품이 어? 대체 뭐가 그렇게 물량이 없는 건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요. 용산은 그 오공구공이나 오공팔공 이런 거 인질로 잡아서 어? 완본체 장사나 하고 있고, 단품으로 사려면 추첨 판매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. 저도 아직까지 존버용 아크로 버티고 있는데 정말 개 같아요. 어? 내가 그 거금을 주고 구입을 하겠다는데 파는 데가 없어요. 어? 마치 아 제발 좀 팔아주세요 막 사정사정하면서 손 삭삭 빌어가면서 진짜 이렇게까지 구차하게 어? 정말 꼭 내가 이거를 사야만 하는 건
아, 볼타님, 그럼 아크 계속 쓰실 건가요?
미쳤냐?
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 날 살게 해준 사람 바로 그대입니다. 바로 그대입니다. 눈물마저 고맙습니다.